저도 그 상황에 떨려요.
음.
승부처에서는 정말 더 과감해지고 요한이 형도 했으니까. <laughs> 저도 뭐 빠지지는 않는 얼굴이라고.
<laughs>
이미지가 정말 그냥 운동 잘 안 할 것 같고 윙크는 계획적이었다.
아니, 네. 그,
정말 한번 도전해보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
2008 베이징 올림픽 결승전이지 않나.
네.
2008 전영 오픈에서 올림픽 나가기 전이었죠.
네. 어,
배드민턴 대회 중에서도 제일 권위가 있는 제일 첫 번째로 열린 대회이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이 정말 세계 선수권 같은 그런 느낌으로 경기를 하거든요.
어, 네.
그 대회에서 저희가 4강전에서 역전한 경기가 있어요.
아, 역전에서, 네.
정말 한 단계 성장을 할 수 있었던 경기였거든요. 만약 졌더라면 올림픽에서도 저는 아마 금메달을 따지 못했을 거예요.
아, 그런, 음,
진짜 끝날 때까지 포기하면 안 되겠구나. 그 경기가 아니었더라면 올림픽 4강전에서 제가 뒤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그 경험이 없었더라면 그 경기 때 뭐 정신적으로 힘들었겠죠.
뒤집을 수 있다는 뭐,
저도 그 상황에 떨려요.
음,
수많은 연습과 그 훈련을 통해서 승부처에서는 정말 더 과감해지고 훈련에서 나오지 않으면 그만큼 자신감이 없어지기 때문에 훈련을 많이 하면서 그런 상황에 왔을 때도 그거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이 상황을 내가 할 수 있어. 많은 대회들을 통해서 뭐 져보기도 했고 또 이겨보기도 하면 이제 그 상황 어떻게 플레이를 해야 되겠구나 라는 좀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강점은 수비도 약간 공격적으로 하는 그런 부분이 좀 강점이었고, 또 네트 플레이나 드라이브. 약점이라고 항상 생각했던 부분이 이제 후위 공격. 좀 지나면서 저도 그런 거를 보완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좀 세계 랭킹을 가게에도 좀 괜찮았던 것 같고, 맞다 그러면 또 이제 또 잘난 척하는 것 같고,
근데 참고로 김연아 선수는 잘생겼다고 인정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laughs>
요한이 형도 했으니까. <laughs> 저도 뭐 빠지지는 않는 얼굴이라고.
네.
얼굴 때문에 실력이 더 묻힌 것도 있어요.
아,
배드민턴계에서는 저는 실력파라고 <laughs> 느끼는 건데, 일반 분들은 진짜 잘생겨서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승수나 경력이나 토너먼트의 우승 횟수, 네, 이런 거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아, 팬, 네. 네. 음, 네.
남자 복식에서는 제가 지금 최고 기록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가지고, 아, 그렇죠, 네.
역대급으로. 봐봐, 놀리시잖아요. 네, 모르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렇죠. 사람이, 네.
이미지가 정말 그냥 운동 잘 안 할 것 같고 21살 때 금메달을 땄더라도 열심히 하면서 파트너들 바뀌면서 세계 랭킹 1위를 <laughs> 네, 계속 했잖아요.
그렇죠. 음, 일 다 했으니까, 네. 네.
세계 랭킹 1위가 이제 꾸준히 잘해야지 네, 되는 거예요.
쉽지, 네, 맞아요, 맞아요. 그 포인트가 계속 이어지는 거니까.
얼굴 때문에 아닙니다.
<laughs> 네. 음, 운동,
운동이죠. 저는 운동하는 거 좋아하고 외모야 모르겠어요, 솔직히.
네.
외모, 내가 이 실력의 외모가 그래도 이 정도 아니었더라면 이 정도까지는 되진 않았겠죠.
안 좋았, 그, 그쵸, 그래,
이렇게 인기가 많아질 지리라고는 정말 생각도 못했었어요.
네.
윙크는 계획적이었다.
네.
저는 진짜 생각도 없이 방송에 나갈 줄 모르고 저도 모르게 너무 올림픽 큰 무대에서 우승하니까 막 아드레날린이라고 하죠.
네. 업된 상태에서
막 흥분되고 그러니까 정말 인기 많았어요.
네. 음.
플랜카드 그런 것들도 엄청 많았고 환호성이 엄청 이렇게 해주시고,
예. 방송 스케줄이나 뭐 이런 것들 광고 이런 것들도 엄청 <laughs> 말 그대로 일거수일투족이 다 화제가 되는 그런 상황.
네, 그쵸. 그런 것들도 있었고, 네, 맞습니다. 남자 복식에서 지금까지 최다승이나 대회들 우승 횟수 이런 것들이 가장 많이 갖고 싶어서 정말 우승을 하고 싶은 욕망이 커요. 마지막까지도 제가 좋은 성적을 내서 많은 분들에게 제 이름 이용대 선수는 전 세계적으로 이용대는 정말 노력하고 정말 안주하지 않고 최선을 다했던 선수였다. 클라이막스는 마지막에는 올림픽으로 끝났으면 좋겠어요.
아.
물론 올림픽 금메달을 따서 끝나면 좋겠지만 저는 은메달, 동메달, 그 마지막 한 경기가 정말 만약 영화로 그려진다면 그게 클라이막스였으면 좋겠고, 우여곡절도 많았고 한 번에 올림픽 금메달이 있었지만 그 뒤에는 동메달을 땄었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메달이 없기 때문에 또 이번 올림픽으로 또 나갈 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다음 올림픽을 나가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정말 한번 도전해보는 게
네. 네. 그렇죠. 네, 목메달이고. 네.
다 가지고 있는 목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일상생활을 하지 못하는 점은 진짜 좀 많이 힘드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좀 어려움이 있으시다는 얘기를 듣고 좀 힘든 시기가 아닌가 싶은데, 정말 하루빨리 이 코로나19가 좀 없어져서 사실 저희가 정말 마스크를 벗고 나가서 사람들도 만나고 식사도 하고 평범한 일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조금만 힘내셔서 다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IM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